합창 잘 들었습니다. 네, 모반 학생들의 예쁘다 무대를 듣다 보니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. 그거 최고 훈남 장은선 선생님이 세븐틴보다 더 잘생기지 않았나요?
이건 저와는 무관한 김동현 학생만의 독단적인 발언임을 강조드립니다.
아, 지현씨, 아, 지현씨, 손 긋지 마시고요. 제 말 좀 들어보세요.
자, 다음 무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김동현 학생 피셜 세븐틴 그 이상의 훈남 장희선 선생님이 계신 반이죠. 바로 이 학년 이 반인데요. 이 학년 이 반이 담임 선생님에게 어울리는 느낌을 가진 노래를 준비했다고 합니다. 삼 학년이 되기 전 발산할 에너지를 이 곡에 담았다고 하네요. 이 학년 이 반의 합창곡 풍문으로 들었소입니다. 사생토 우승 듀오 반주자 김정은 학생과 지휘자 김수영 학생이 맡았습니다.
야, 벌써부터 이반만의 에너지가 느껴지는데요. 얼른 만나보시죠.
야, 조림이 최저 맞지? 와! 야, 우리 막 만들고 무슨 받아.
아, 아. 지원, 무슨 일이야? 누가 그랬어? 누가? 무슨 일이야? 대찬동. 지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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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원!
형님, 지호가 당했습니다.
야!
야, 누가 어디 갔어? 아,
재민이 형 잘생겼다!
동의해. 너희끼리 싹 담가버리죠. 왜요? 한번 다시 짜고. 아, 새끼들, 씨, 모르겠네. 형님, 저 여기 자주 시켰는데요? 쟤 조승현 아니야? 어, 어. 똑바로 가. 야, 야.
네가 뭔데 우리 시우를 건드려?
어, 어, 어? 어? 가만히 있어. 어, 야, 너 안 가? 너 되냐? 어. 일로 와라. 자, 자, 가자.
야, 저 뭐야?
야, 가자.
그대 없는 나날들이 그 얼마나 외로웠나. 멀리 있는 그대 생각 희망 따라 길어지네. 하얀 얼굴 그리울 때 내 마음에 그려보며 우리 다시 만날 날을 손꼽으며 기다렸네. 풍문으로 들었소 그대에게 애인이 생겼다는 그 말을. 풍문으로 들었소 내 마음은 서러워 나는 울고 말았네. 하루 이틀 지나가고 그대 진실 알았을 때 내 사랑 가득 담아 그대에게 보내주리. 아우 풍문으로 들었소 풍문으로 들었소. 멀리 있는 그대 생각 이 밤 따라 길어지네. 하얀 얼굴 그릴 때 내 마음에 그려보며 우리 다시 만날 날을 손꼽으며 기다렸네. 아 들었소 아 들었소 아 들었소 아 들었소. 풍문으로 들었소 그대에게 애인이 생겼다는 그 말을. 풍문으로 들었소 내 마음은 서러워 나는 울고 말았네. 풍문으로 들었소 풍문으로 들었소 풍문으로 들었소 풍문으로 들었소.